조용히. 넌 그냥 넌 다이자.
미쳤어.
넌 병 그 자체야.
제일 제일 정상이지 내가. <laughs>
병명아.
나 제일 정상 솔직히 나지 여기서는.
조용히 해!
소리야 꺼져.
BJ가 어떻게 정상일 수가 있어. 말이 돼.
아, BJ가 제일 정상이지. 내가 솔직히 제일 정상이야 여기선.
아, 조용히 해! 응. 어. 어?
여러분 12시 넘었으니까 추천 한 번씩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아, 나 왜 예비냐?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정상인 방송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아웃으세요 여러분.
아, 있으세요.
자, 정상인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아, 나 진짜 산에서 혼자
네, 정상이.
하, 점프. 하, 왼쪽, 왼쪽. 아, 없네요.
산에서 혼자 살면서 막 방송하고 싶다.
얘들아, 공연장 없어. 아무래도 2층인 것 같아요 여러분.
혜진이 같이 산으로 갈래요?
아, 그래요?
산장으로?
2층으로 가자.
네.
2층에 저기 있어. 제머 있으니까 조심하고. 아, 나 제머 걸렸어. 내 거 좀 죽여줘.
아,
알았지?
혜진님 우리 산장 가서 같이 방송할래요?
어떻게 죽여요? 저희 못 죽여요.
산에 묻어버리고 올 거야 너.
우리 산장 가서 내려줘 합시다.
Insertion in 10 seconds.
시청자한테 그거 먹을 거 배달해오라고.
5 seconds to insertion.
아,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어. 너 아프니? 지금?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아, 혜진님이 그 꿈이라며요. 우리끼리 그거 한 곳에 모여서 게임하는 게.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그러니까 우리 산으로 갑시다.
꿈은 아니야.
산으로. 아주 꺼드러도
어디에요?
그래, 그럼 너가 산장이나 거기 가는 보일러랑 다 해.
조용한.
너 그거 가다가 그거 뭐 그거 찍어. 뭐 있잖아. 그 언 뭐더라? Until Done, 언더테이커 뭔데?
언더테이커. 아, 아, 유캔십인 줄 알았어.
Until Done. 언더테이커 왜 나와?
혜진님 우리 강원도 갑시다.
You located a bomb.
들어가, 빅헤드님.
써버려.
들어가.
없다 애들?
고!
아, 이런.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없는 줄 알았니.
우리 그 군대 때 강원도 갈 텐데.
어, 이런.
아, 프랭키님 어서오세요. 캣키 너무 성의 없이 던지는 거 아니니?
아! 이 자식이!
맞췄어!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대단해. 강속구였어. 오, 홍보다이 오른쪽에도 하나.
오우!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오우!
You have located a bomb.
장풍 쏘네 홍보다이. 총으로 안 쏘고.
아, 이제 조용해야겠다. 밤이다. 그지, 혜진님 밤이지. 조용해야 되죠.
아니?
그래?
아.
아니야,
띠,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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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이제
붐, 붐.
그 아래. 침대 옆에, 침대 옆에.
응.
어디? 오른쪽?
침대, 오르르.
어!
와우!
와우.
Op 4 eliminated all friendlies.
까비 아깝소. 무승부였소.
혜님 이제 밤이에요. 조용히 해야 돼요. 나는 이제 느긋느긋해요.
아, 그래?
느긋느긋한 상.
우리도 좀 느긋느긋하게 할까요, 우리 여러분? 굉장히 느긋느긋하고 아름답게 방송하도록 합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빅헤드 방송이에요.
별에는 밤 킬이에요.
누구 맘대로 별에는 밤이에요.
별의 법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아닌가요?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저희는 종편이라 그런 거 못해요.
달빛이 빛나는 밤 킬이에요.
다이지가 퍼지는 밤에 빅헤드예요.
아, 다이지가 변이를 밤에 <laughs> 좋다 이름.
Protect the bombs.
다이지가 죽여야 돼요. 첫 맞춰야 돼요.
오늘도 많은 분들이 다이지에 오염되셨어요.
Stay within the area of operation.
오면 됐다뇨. 아직 오면도 안 됐어요.
오염 오염 멍청아.
You must remain within the designated mission area.
난 요염하지.
멍청이는 다이지가 더 멍청이에요.
여러분들은 지금 다이지의 정석을 보고 계십니다.
Do not leave the mission area.
야생의 다이지는 늘 짝짓기를 필요로 하죠.
Op 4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assault.
아프리카 대륙에는 수많은 다이지가 살고 있습니다.
모두를 통제는
그 다이지에 감염되면 갑자기 금노잼이 된과 동시에 짝짓기를 필요로 하죠.
5 seconds and counting.
다이지의 원흉은 담령이라는 원숭이에게 있어요.
Stay within the area of operation.
원숭이 새끼.
Bomb located by Op 4.
헐.
최초의 숙주였던 담령은
원숭이에요.
원숭이에요.
깊게 봐요, 원숭이. 우리 원숭이. 착한 원숭이.
잘 자요.
원숭이, 원숭이, 착한 원숭이.
잘 자요.
숙주 담령은 재미가 없어
원숭이입니다.
재미가 없다뇨.
여자친구가 생기지 않고
꿀잼이죠. <laughs>
재미없는 건 사실이에요. 원숭이라서.
그로 인해 금사빠가 되었으며 늘 갈구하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저는 꿀잼이기 때문에.
네, 원숭이.
여러분, 저것이 바로 다이지의 초기 증상이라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재밌다고 매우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하곤 하죠.
<laughs>
이렇게 조용조용한 목소리로 말하니까 원숭이가 더 원숭이 같네요.
저 다이지는 10년 후 마법 원숭이가 됩니다.
아, 원숭이는?
총 3서클의 마법을 구사할 수 있게 변하고 말죠.
원숭이는 마법에서도 재미없네요.
아이고, 저
아이고.
아이고, 원숭이가 팀킬을 했어요.
원숭이는 복수심에 불타서 저를 죽였습니다.
아이고.
이거는 누가 봐도 고의성이 다분한... <laughs> 야, 이거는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아이고.
이 원숭아!
아이고.
<laughs> 저건 너무 고의성이 다분한.
미안해라. 아, 미안해요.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아, 진짜.
홍구다이! 죽음.
죽음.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아, 형 미안해요. 진짜 제가 잘못했어요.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담령은 마법 원숭이는 팀킬까지 해놓고 존나 어이없게 뒤졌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왜 다 이래요?
내 배꼽이 빠져서 굴러다닐 정도의 플레이였죠. 오른쪽에 하나 더 있습니다. 애쉬랑 블리츠랑 붙어 사는군요. 마법 원숭이 담령은
Bomb defuser in place.
어?
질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원숭이들이 나를
여기 너희가 아닌 것 같은데? 맞네.
Op 4, last stop standing.
애쉬 하나 남았어. 비교적 유리하다 이 맵은.
됐다. 어, 난 산다!
Oh shit.
난 산다!
아!
멍청아!
Located.
난 살아!
Disable.
100원만 나오면 부활한다!
장전은 왜?
그래 뒤짐.
Friendlies were eliminated.
<laughs>
Mission failure.
뭐지?
어?
마법 원숭이의 동료 마법 타조새는 뒤졌습니다.
타조네? 맞네, 나 타조네. 아니, 나 백조야.
뭔 소리야, 백조라니.
네, 다음 타조.
키리 백조를 모른단 말이야, 그 명작을?
키리백수는 뭔데?
저 마법 타조는 자신이 백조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백조야, 백조.
그 뱁새가 황새 따라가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내가 그 블랙스완이야, 블랙스완. 알아, 블랙스완?
저 마법 타조는 커서 자기만한 알을 낳습니다.
아니, 다리가 찢어져요.
형님, 나 수컷 있어.
헤드 형, 헤드 형 그거 알아요?
응?
금방 전에 담령이 말 걸러냈어 형이.
나 수컷, 수컷.
뭐라 했는데?
다시 보기 보면 알 걸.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뭐라?
나도 기억 안 나.
나도 기억 안 나.
다들 자연스럽게 걸러냈어. 자신을 비해서.
원래 포털인 아닙니까?
오늘도 마법 돼지는 헛소리를 합니다.
마법돼지? 나 돼지 아니거든.
괜찮아. 거인이, 그 머리 큰 거인이 있잖아.
어.
아싸, 내가 일반대 제모 있다. 케이드.
근데 여기서 찍힌다는 거 알아?
뭐?
어, 진짜로? 들어가 봐.
뭐라고?
들어가면서 찍힌다니까, 진짜로?
들어가면서
찍힌다고, 저게.
안 찍혀.
10 seconds
보여줘?
진짜야, 해봐.
before insertion.
해보세요.
아, 나 1층으로 내려와서 못해.
5 seconds to go.
해봐.
어, 먹혔다.
마법 원숭이는 아, 멈췄다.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A bomb must be located and
응, 담령이는 니말 듣고 하다가 걸렸어.
<clears throat>
<laughs> 형님, 그거 알아요?
응?
그 동물들을 다스리는 마법 대가리가 있어요.
아, 그래?
음.
그 대가리 잘생겼지?
아, 머리만 떠 있어서 모르겠어요.
아, 그래? 아, 잘 찾아보면 몸도 있을 거야.
없던데?
그 몸 아니고 몸이죠.
대처! 대처! I
대처 없어요.
여기 괜찮을걸?
need 대처! I need 대처.
야, 그거 말고 저기 위로 붙이는 거 하자. 기티야.
그거는 내가 없어도 부실 수 있어. 그렇지?
아, 그거 넓게 부셔야 좋단 말이야.
부신다. 깨부신다. 깨부서진다. 깨부서진다. 난 늦게 부쉈다.
홍구다이? 홍구다이? 여기 뚫어줘.
뿅?
응, 유탄 날렸죠?
You located a bomb.
아,
아,
아니죠? 잡았죠?
올. 뭐야 이 정신병자는.
뭐 우리 팀 다 잡았네?
수백 발을 난사하고 있어.
정신병이라니 말이 심합니다.
정신병이 아니고.
다이지라는 거야.
그렇지.
Bomb has been located.
그것보다 더 심각한 병인 거야.
이건
뭐 있어? 안에?
원숭아.
한 명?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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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안 어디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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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펄스가 있어.
난 왜 보질 못하니?
반대편이에요.
눈이 안 좋거든요. 아, 나 왜 죽지?
근데 우리 설치 못해요?
마법 원숭이는 뒤졌습니다.
어, <laughs> 그쪽에 있어요, 그쪽. 벽면.
부상, 부상, 부상. 상대편 쪽 부상. 헤드 형, 헤드 형.
어디 어디?
그는 kill을 찾아 떠나는 킬리만자로의 표범이기 때문에
잡고 와서 살려줄게.
아,
아니야, 너부터 살려야겠다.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상대편 위험해 보이거든.
바람처럼 왔다가 이슬처럼 갔을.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안 싸우면 안 돼? 홍보대 싸우지 말아봐. 내가 하나만 더 따고 시작하자. 나 혼자 남게 되는 걸 굉장히 싫어하거든. 어.
헐, 눈물 나잖아.
헤드님, 시청자들이 바보 원숭이인지 바보 원숭이.
형 그러지 말고 내가 서류를 할게.
그래라.
저기 안에 있다, 저기 안에 있다. 레이저 보이지, 레이저.
이거?
화장실 안에. 펄스.
화장실 안에 있어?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레이저 보이지, 레이저.
어, 설치했다.
부상.
어,
오케이. 냅두면 죽을 거야.
한명 머리.
하나 더 부상. 홍보대 화장실 안에도 하나 컷.
Nice.
Op 4
해체 조심,
보호 안 해?
last operator standing.
해체 조심.
나와 이제.
보호 안 해?
어, 뭐야, 와.
Nice.
그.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헤드님 내가 잘 봤지요.
아, 장파자님 1150번째 팬클럽 감사합니다.
레이저를 잘 봤지요.
뭐 칼빵 덕후요? 칼빵만 해. Good.
이거.
Good, 야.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12시가 넘었는데 추천 아무도 안 눌러서 헤드는 슬퍼요.
아.
슬퍼 슬퍼요.
슬퍼 슬퍼요.
아.
담령아 너도 스모크 좋아해요.
에? 왜?
나 스모크 좋아해.
네.
아, 좋아한다고 했지 한다고는 안 했는데. 고마워.
나 펄스 좋아해.
네.
맞다가 이슬처럼
키리야, 나 펄스 좋아해.
아, 허리 아파.
키리야, 나 펄스 좋아해.
키리야 있잖아. 그 저번에 말했던 거 있잖아.
어.
저번에 말했던 그 뭐더라? 굽네 치킨에 치즈포 나왔더라.
그거 그래 맞아. 나도 그거 알아.
아, 근데 아까 홍보다이가 부르던데 무슨 일이야?
몰라? 뭔 일 있었어?
Secure the bombs.
아, 너 바꿔달래 펄스. 아, 시작해서 어쩔 수가 없다.
아, 야, 미리 말하지.
아, 팀킬한다 진짜 나.
아, 좀 미리 좀 말하지.
그러니까 미리 좀 말하지.
키리 죽인다. 나 키리 죽인다.
Do not leave the mission area.
미리 말하지. 말했으면 바로 바꿔줬어.
You must remain within the designated mission area.
죽어 진짜 너다.
Bomb location compromised.
어?
Plan accordingly.
협박?
진짜 죽어.
아이 근데 내가 펄스에 그런 거 있는 거 아닙니까?
미리 말하. 남일이 말하지.
Be advised, Op 4 has found a bomb. 10 seconds.
뭔 개소리야 저거는.
5 seconds and counting.
아, 나 빨리 신캐리 가고 싶다. 나 검 쓰고 싶어.
Op 4 has
검.
어디서 와?
located a bomb.
하는데?
아,
공사장 아니야. 공사장 아니야.
아, 왜 떼요 그걸. 알았어, 내가
공사장 아니야. 공사장 아니야.
사라져 블랑.
공사장 아닙니다. 어? 이것은 아니야? 어디요? 물류창고야? 내 집이야?
여기 여기 여기. 내가 찍은데.
이것은 각이 딱 보이는데 이것은
쌀이 와주지 않는구만.
헉! 헤드니 거기 옥상에 다 올라가 있다.
내 머리 위에?
아니, 우리 그 점령지 옥상에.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아무도 없는데.
You have been spotted.
아! 나는 그를 죽였다. 그 옥상이 아니라 그 잠깐만. 어?
어디 말하는지는 알 것 같다.
오케이. 그쪽 뚫린 쪽으로 온다. 헤드니 거기 왼쪽 방, 왼쪽 방.
오케이.
거기 왼쪽 방에 한 명 들어갔어. 그리고 거기 왼쪽 방 뚫려 있어. 내가 뚫어놨어. 헤드니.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헤드님만 믿어요.
조용히 봐, 조용히 봐. 나 사플하자.
둘 있어요, 둘. 방패병 하나.
나간 것 같은데?
Op 4 is defusing a bomb. You need to disable their defuser. Locate the defuser. Destroy it.
한 마리 더. 왼쪽.
왼쪽.
Enemy controlled area.
Nice.
너 라스트 안에. Nice!
Op 4, last operator standing.
해체! 끝이야, 끝. 잘 뚫어놨지요?
Friendly disabled the defuser.
Nice.
잘 뚫어놨지요?
Mission successful. Defuser destroyed.
아주 좋았지요?
퉁. 퉁. 이쿠. 퉁. 뭐 지고 있었네?
응.
뭐지? 아이, 좋았어.
내가 금방 전에 해체한 사람 뒤통수를 쏠라 그랬는데 헤드 형이어서 참았어.
내 떼쳐 서바이트 해주면 안 돼?
욕먹을 것 같아서.
내가 서바이트 했네. 그러면, 대처도 했네. 그러면 난 딴 거 해야지. 이럴 때 바로 필요한 거 왜? 슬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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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렛지 슬래지.
이거 그 부드럽게 말해줘. 슬래지.
왜?
별로 안 부드러워.
슬라지.
왜냐면 봐봐, 헤드님 봐봐.
어.
렛지를 이거를 강하게 발음하면 너무 세 보여. 그러니까 슬래지.
<laughs> 병신.
그렇게 말하면
<laughs>
You need to locate a bomb.
장애인 같아.
야, 역시 너도 나도 병신이야.
<laughs> 우리 모두 병신.
너가
안 그러면
생각해보니까 얘네 지하 한 번도 안 걸렸다.
병신이다 너무 봐.
이제 지하 걸리겠다.
아니면 어쩔래?
맞는데요?
아니면 쌍불알.
지하 맞는데?
아니면 너 불알 기부하기.
내가 왜죠?
아니야. 맞네.
맞는데.
맞네.
맞는데.
이거 부수다. 오케이, 난 들어간다. 아, 죽었어?
응 아니야. <laughs> 응 아니야.
죽었어?
어.
10 seconds
응
탈주.
before insertion.
서마이트 했는데 의미 없어.
탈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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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주.
망했어.
아싸. 근데 난 아니야.
5 seconds to go.
서마이트 필요해. 서마이트 위에서 뚫는 거 많이 많이 필요해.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얘네 안 막았어.
아니야, 지금 펄스가 올라갔어 아까.
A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
나 아웃플레이어로 올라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것도 할 겸 붙일 겸 올라갔겠지. 그러지? 그러지. 키리는 천재니까 다 이해할 수 있어요.
You located a bomb.
왜냐면 키리는 천재거든요.
Breaching charge is ready.
주방에 있을 각이다. 펄스.
제발 제발.
죽어 너.
<laughs>
너 형한테 그 몸만 버릇이야!
아니 죄송합니다.
주방에 있는 것 같은데 펄스?
그지? 혜진님 이럴 때 주방을 어떻게 죽이는지 알아? 여기 벽을 아자벼! 쿵! 이렇게 해서 펄스를 이렇게 하면은 없나 없나?
아 누가 밀어. 아.
이렇게 해서 여기다 드론을 보내고 드론을 이렇게 확인하면은
I am deploying a drone.
없어? 있어?
안 보여요?
없어요? 서마이트가 필요해요? 이 방에. 이 방에 서마이트가 필요해요?
서마이트 come on.
선생님, 내가 위에서 다 뚫어놓을게.
펄스 이 새끼 어디로 튀었지? 야, 키리트님 어서오세요.
팡. 팡. 팡.
참고로 말하자면 안에 clear. 아, 한 명 있다. 형 잠깐만. 나 찍은 곳 어디지? 찍은 곳에 한 명 아직 있거든. Clear. 바로 설. 헤드 형 설.
하고 있어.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헤드님, 여길 뚫고 가고 싶으십니까?
아, 빨리 됐다.
One OpFor remaining.
오, nice.
OpFor eliminated.
나
Nice 왜 kill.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뭐 했는데 9kill 했어?
너 많이 잡았어, 이번 판.
많이 잡아가지고.
오, 어떻게 맞춰, 이거를?
뭐야. 신기한데? <laughs>
역전승 했어? 언제 했어?
어? 역전승 언제 했지?
역전수. 빠밤.
빠밤.
빠밤.